여기가 도는 거예요.
아, 여기가요?
자, 이제 백스윙 해보세요. 자, 백스윙 올려서 스톱. 자, 이제 여기서 전환 동작이 이제 필요하잖아요.
예.
그러면 여기가 쓱 돌면서 채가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가 안 돌고 대개 필드에서 큰 사고 나는 게 여기를 잡아두고 이걸로 치니까 사고 나는 거예요.
아, 예.
여기가 쓱 이렇게 돌면 별로 사고 없거든요.
아,
해보세요. 오른손. 아, 방향 잘 쓰시네, 이제. 조금 어드레스 힙 딱 이렇게 하시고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제 쓱 들어서. 네, 그렇게 휘둘러 주세요.
샷.
그렇게 썩 휘둘르면 돼요. 몸 돌면서.
예.
맞추는 게 아니고.
예.
공을 갖다가 이제 그 보니까 휙 꼬꾸라지는 게 딱 맞추셔서 그런 거예요.
여기서 빵 터트려야 된다고 생각하고.
예, 아니요. 이게 썩 휘두르는 거예요.
예.
예, 예. 훅 났다 슬라이스 났다 하는 게 다 번트를 해서 그런 거예요.
아,
야구로 이야기하면 번트예요. 공을 갖다가 이렇게 딱 바로 치려고 맞추거든요. 그러면 확 꺾여버리고 오른쪽 가고 이래요. 공을 항상 이렇게 휘둘러 버리세요. 그렇죠. 몸 돌면서.
예.
예. 잘 치시는데 이러니까 해보세요. 오른손 잡으니까 방향도 확 달라졌어요. 그래 놓고, 자, 이제 휘두릅니다. 몸 돌면서 힙 돌면서 골반 돌면서 휘둘러 버리세요. 그렇죠. 요렇게 휘둘러야 돼요. 좋잖아요. 이런 대로.
예.
그 공도 아우 과감하게 휘두르시는 이래 돼야 돼요.
예.
지금 좋잖아요.
<laughs> 예.
요렇게 휘두르 스윙 좋으세요.
아,
어드레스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오른손 잡으시고, 그 다음에 휘두르시면 돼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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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냥 쏙 휘둘러 버리셔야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
뭐 잘하시네요.
예.
그렇게 좀 쳐보십시오. 예.
예, 고맙습니다.